안녕하세요. 오늘은 햄토리를 위해 오렌지죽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저번에는 오렌지 스프였는데 오늘은 오렌지 죽을 왔어요. 일단은 티백을 꺼내줍니다. 여기 티백. 티백이 있고요. 티백 나와라. 티백이 여기 있어요. 티백. 그 다음에 여기 그릇. 이제 죽 밥이 남았습니다. 이제 죽을 한번 죽을 저보겠습니다. 이 물이 필요해요. 먼저 여기 그릇에다가 먼저 깔아줄게요. 여기 그릇, 저기 그릇에다가 한번 깔아볼게요. 일단 물을 따라보겠습니다. 도로록 안돼! 틀렸습니다. 근데 엄마도 이제 티백을 넣어줍니다. 일단은 티백이 그을 동안 저는 햄토리를 깨워보겠습니다. 귀염 뿔짝 햄토리 등장. 햄토리는 여기서 잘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티백이 다 완성된 것 같으니 여기다 두겠습니다. 이제 죽을 완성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이제 옮겨주겠습니다. 여기다가 옮겨졌어요. 햄토리는 물이랑 같이 먹을 거예요. 오늘 이제 먹여보겠습니다. 햄토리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햄토리 한번 먹어보자. 햄토리가 다행히 잘 먹네요. 햄토라 영양제 먹자. 햄토리 영양제를 가져올 동안 햄토리를 보고 계주세요. 영양제 여기 있습니다.
오늘은 하트 인형계를 줘볼게요. 다 먹었네요. 이제 제가 햄토리 방을 구경시켜 줄 거예요. 햄토리 방을 한번 구경시켜 주겠습니다. 일단 햄토리가 먼저 쉴 수 있게 방을 옮겨주겠습니다. 햄토리 조금 쉬어요. 자, 이제 저의 밥을 만들어 볼게요. 저는 초밥을 먹을 거예요. 초밥. 물 조금 남은 걸로. 시청자 여러분은 무슨 초밥 좋아하세요? 저는 유부초밥을 좋아해가지고 유부초밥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일단은 저희 엄마가 좋아하는 연어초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연어초밥. 이차 만들어줘라. 일단 먼저 굴러 굴러. 이렇게 연어초밥 한번 먹어볼게요. 냠냠. 시청자분들도 먹으세요. 자, 이제 다 만들었으니 이제 정리를 해야겠죠? 통에다가 넣어줍니다. 햄토리의 저녁밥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일단은 제가 햄토리가 좋아할 만한 게 있어야 되는데 일단은 그냥 흰쌀죽을 해줘야겠어요. 햄토리가 아직 감기가 다 안 나았으니까.
여기 흰쌀죽 완성. 햄토리를 한번 깨우러 가볼까요? 여러분들도 같이 햄토리 깨워주세요. 햄토리 저녁밥. 저녁에는 영양제 먹어야 되니까 이거 꺼내. 먹어. 한 숟가락 한번 퍼서 줄게요. 이제 한 숟가락도 다 먹었으니 이제 햄토리를 재우고 이 영상을 마무리 해볼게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응빠.